안녕하세요. 민성하우스의 김정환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파주에 있는 타운하우스를 소개하겠습니다. 지금 제 뒤로 보이시나요? 바로 저기 한강인데요. 한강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세대수는 약 70여 세대 정도 되고요. 지하에는 넓은 주차장이 있어서 주차도 세대별로 두 대씩 할 수가 있습니다. 현재 제가 서 있는 위치는 성동 IC에서 한 5분 정도 거리에 떨어져 있습니다. 서울과는 조금 먼 거리에 있지만 출퇴근 시간을 제외하고는요, 서울까지도 1시간 정도면 다닐 수 있는 거리고요. 주변에 기본 편의시설은 없습니다. 차를 타고 한 10분 정도 나가셔야 마트라든지 이런 거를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약간 그 세컨 하우스 정도? 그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영상 출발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단지인데요. 한 70여 세대가 이렇게 모여 있습니다. 지하 주차장으로 내려갈 수 있는 출입구가 몇 군데가 있어요. 저 앞쪽에도 지하로 내려갈 수가 있고, 1, 2층 타운하우스, 그리고 3, 4층 타입, 두 가지 타입. 타입은 더 많이 있는데요. 사용할 수 있는 층은 1, 2층과 3, 4층 수직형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오늘은 1, 2층은 생략을 하고요. 3, 4층 영상을 소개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지상에도 세대별로 입구에다가 주차를 한 대씩 하실 수가 있어요. 현재 문은 열려 있는데요. 제가 촬영하기 위해서 여기서 비밀번호를 입력하시고 혹은 카드를 대시고 들어오셔야 돼요. 여기 오늘 소개할 타입은 엘리베이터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 지하 주차장에서도 이렇게 올라올 수가 있어요. 지하 주차장에서도 바로 이렇게 올라올 수가 있고요. 오늘은 제가 소개할 타입 올라가 보겠습니다. 제가 소개할 타입은 3층과 4층을 사용하는 타입입니다. 먼저 이 3층에 올라오시면 방화문에 기본적으로 번호키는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전실은 넓은 편은 아니에요. 약간 작은 듯한데요. 전면에 신발 수납장이 화이트 톤으로 이렇게 두 칸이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이렇게 깊게 들어가 있어서 생각보다 수납할 공간은 더 넓어 보이는데요. 그리고 안쪽에도 골프백을 하나 세울 수 있을 정도, 그 정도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수납장에 이제 흑경이라든지 거울은 안 보이는데요. 이 왼쪽에 보시면 이쪽에 넓고 큰 전신 거울로 이렇게 달아놔서 외출하기 전에 옷 매무새를 정비할 수 있게 해놨네요. 그리고 그 안쪽에 보시면 이제 실내로 들어가야 되는데요. 지금 별도의 여기 중문은 없어요. 이거는 분양 받으시고 입주하기 전에 중문을 요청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 겨울에 덜 춥고 소음이라든지 이런 것도 단열 이런 게 훨씬 더 효과적이니까요. 정면에는 이제 수납장이 모든 세대가 이렇게 기본적으로 이쁜 수납장이 되어 있고요. 요 왼쪽에는 한강이 바라다 보이는 넓은 거실 겸 주방이 있고, 오른쪽에 작은 방과 화장실이 있습니다. 먼저 오른쪽에 있는 화장실부터 안내를 하겠습니다.
여기는 게스트 화장실은 아니고요. 온전한 화장실이고요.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세면대와 일체형 비데까지 있는 변기도 있고, 안쪽에는 샤워 부스 문까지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해바라기 샤워기까지 잘 되어 있고요. 저 창이 꽤 큰 창이 이렇게 있어서 환기는 잘 될 것 같습니다. 여기도 세안용품 올려놓을 수 있는 선반까지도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쪽에 방의 크기는 크지는 않은데요. 요런 작은 방이 이렇게 하나 있습니다. 손님 오시면 게스트룸이라든지 어린 자녀가 있으면 그냥 침대 정도 딱 놓으면 될 것 같아요. 방은 작지만 그래도 저 붙박이장이 한쪽 면에 저렇게 있어서 별도의 장은 필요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이 수납장도 보시면 이렇게 문까지 달려있는 이런 칸도 있고요. 지저분한 거는 요 안쪽에다 놓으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지금 보이시는 저 정면에 보이는 view가 한강입니다. 오늘 날씨도 좋아서 훨씬 더 화면이 잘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 한쪽 면에도 수납장을 저렇게 해놨고, 여기에도 이제 인터폰이랑 각방 온도 조절계 이거 다 터치로 되어 있습니다. 조명 이런 것도. 그리고 이 집에 사용된 창호는 LG, 지인 시스템 창을 사용을 했고요. 유리는 3중 로이 유리를 사용을 했습니다. 모두 합쳐서 5개의 시스템 에어컨이 있는데요. 거실은 좀 넓다 보니까 2대의 에어컨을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네요. 근데 주방 공간은 지금 이 거실에서 안 보이게 저 안쪽으로 잘 되어 있는데요. 저 안쪽에 식탁을 놓을 수 있는 공간은 없어요. 그래서 식탁은 지금 앞에 보이는 것처럼 저기다가 식탁을 놓으셔야 됩니다. 이쪽에도 이렇게 수납장이 있고요. 주방이 이 안쪽으로 길게 외부에서 보이질 않아서 훨씬 더 깔끔한데요. 상부장, 하부장 이것도 이제 필름지가 아니고 다 도장 된 제품들을 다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광파 오븐 레인지까지 기본 옵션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4구짜리 가스레인지가 이렇게 기본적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원하시면 나중에 인덕션이나 하이라이트 교체는 훨씬 더 수월합니다. 그리고 크지는 않은데요. 작은 세탁기까지 9kg짜리가 이렇게 기본 옵션으로 되어 있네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2층 올라가는 계단인데요. 이 계단 밑에는 지금 보시다시피 수납장을 이렇게 짜놨어요. 별도의 냉장고 공간이 없어 보이는데요. 여기는 지금 한 대밖에 없어요. 냉장고를 세울 수 있는 공간이. 근데 이쪽에 팬트리 룸이 이렇게 있어요. 식품 저장고 같은 게 이렇게 있는데요. 이 냉장고가 두 대를 사용하셔야 된다면 이 문을 철거를 하고 뜯어내고 이 안쪽에다가 냉장고를 넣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이 집은 세컨 하우스가 아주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두 개의 방이 있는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2층에 올라오면 여기도 2층에도 인터폰도 잘 되어 있고요. 근데 보시면 방이 지금 여기에 또 작은 방이 하나 있고 이쪽에도 안방이 있어요. 근데 이 타입은 2층에 방을 하나라고 보셔야 됩니다. 방이 안쪽에 연결이 되어 있어요. 제가 이 안쪽에 안방으로 들어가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이제 안방인데요. 안방은 제가 사이즈는 자막으로 표시해 드릴 텐데 작은 듯 하지만 드레스룸, 화장대, 장 다 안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면 침대만 딱 놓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이쪽에도 수납장이 두 칸이 되어 있고, 여기는 현재 위에 조명은 없는데요. 작지 않은 사이즈, 여기 길이가 꽤 돼 보입니다. 이런 화장대가 있어서 의자만 놓고 여기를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뒤쪽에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디귿자로 되어 있어서 드레스룸이 이렇게 디귿자로 되어 있어서 웬만한 거는 다 수납이 가능할 것 같은데요. 화장실도 안방 화장실 치고 굉장히 넓은 화장실이 있어요. 여기에 유리문을 열고 이렇게 들어가면 여기 세면대, 변기, 욕조까지 있는 이 안방 화장실이 있습니다. 수납 공간도 꽤 넉넉한데 하나 단점이 뭐냐면 이 작은 방에서도 이 화장실로 이렇게 들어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다른 사람이 사용하기보다는 그냥 요거 안방을 사용을 하시고 여기는 그냥 연결된 컴퓨터 방이라든지 서재 정도, 그 정도로 사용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화장실이 연결이 되어 있어서 여기 좀 불편해 보이죠? 이 방은 굉장히 작은데요. 책상 정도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래도 여기에도 저렇게 시스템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네요. 그 안쪽에는 여기 이제 실외기실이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안방에서도 이 베란다로 나갈 수 있었고, 여기도 창이 있었습니다. 저로 나갈 수 있었고, 이 거실에서도 이 베란다로 나갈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저 앞쪽에 한강이 보이는데 제가 이걸 촬영을 지금 12시쯤 나왔는데요. 여기는 저녁 해가 떨어질 때 그때가 굉장히 멋있거든요. 그래서 이 인근에 유명한 카페들이 지금 곳곳에 있죠. 저 앞에 한강이 이렇게 보이고요. 여기는 그렇게 넓은 타입은 아닙니다. 이 베란다는. 제가 1, 2층 이 타입을 봤을 때는 앞에 마당이 있어서 바베큐 파티도 할 수 있고 다 할 수 있었어요. 근데 여기는 바베큐 파티보다는 그냥 식사하시고 그냥 요 한강을 바라보면서 그냥 잠시 그냥 차 한잔 하시는 그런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이 옥상으로 올라갈 수 있는 저 사다리도 있는데요. 옥상에는 올라가는 계단도 상당히 불편해서 그냥 보수할 때나 올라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서울과는 좀 떨어져 있지만 파주 헤이리마을 인근에 있는 이 한강이 바라다 보이는 타운하우스로 소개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행복하십시오.